동서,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얼른 답장해. 무시하면 일이 끝날 줄 알아? 전화 받으라고! 형님, 답장 늦어서 죄송해요. 빨리도 답장한다. 아, 죄송해요. 빨래 걷고 있었거든요. 무슨 일 있으세요? 뭐? 무슨 일 있으세요? 와, 뻔뻔스럽기는. 죄송해요. 진짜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데 설명 좀 부탁드려요. 진짜 얼굴에 철판을 깔았나? 너 우리 남편이랑 바람 피우고 있잖아. 바람이요? 제가 아주버님이랑요? 그래, 네 입으로 설명해봐. 저는 그런 적 없어요. 제가 아주버님이랑 그런 짓을 왜 해요? 애초에 남편을 배신하는 짓 같은 건 절대 안 해요. 그럼 남편 형님의 아내를 배신하는 건 상관없다는 소리네? 얘기가 왜 그렇게 돼요? 아주버님이랑 아무 일도 없으니까 형님 배신할 일도 없어요. 어쩜 입에 침도 안 바르고 거짓말을. 형님, 대체 왜 그러세요? 그렇게 혼자서 단정 짓고 밀어붙이시면 정말 곤란해요. 우선 왜 그렇게 생각하셨는지 말씀해주세요. 뭔가 오해가 있으면 풀어야죠. 하, 말은 잘하네. 오늘 역 앞에서 우리 남편이랑 만났잖아. 오늘 역 앞에서요? 회사원이면 회사나 잘 다닐 것이지. 회사 빠지고 백주대낮에 불륜이라니. 미친 거 아니야? 설마 오늘 점심때 말씀이세요? 지금 인정한 거지? 내 이럴 줄 알았어. 바람난 건 줄 알았다고. 아, 아니에요. 제 말 좀 들어보세요. 회사를 쉰 건 맞는데 역 근처 병원에 가려고 쉰 거예요. 그리고 집에 가는 길에 거래처에 다녀오셨던 아주버님이랑 우연히 만났거든요. 인사하고 잡담만 잠깐 나눈 것뿐이에요. 내가 그 말을 어떻게 믿어? 그럼 아주버님께도 물어보시는 게 어때요? 물어봤자 사실대로 불겠어? 자기가 바람 피웠다는 얘기를 하겠냐고. 바람이나 피우는 놈 말은 믿을 수가 있어야지. 어쨌든 저는 그런 짓 한 적은 없어요. 얌전한 척하면서 내 남편한테 꼬리를 쳐? 이 불려우 같은 것? 아니, 아주버님이랑 아무 일 없었다니까요. 위자료 톡톡히 청구할 테니까 각오하고 있어. 진짜로 그런 적 없어요, 형님. 여보, 출장 중에 미안해. 잠깐 시간 괜찮아? 응, 메시지 정도는 괜찮아. 그게 있잖아. 좀 이상한 일이 생겼거든. 응? 무슨 일인데? 형님이 내가 아주버님이랑 바람 피운다고 오해하셔. 뭐? 난 진짜 결백해. 그런 적 없어. 괜찮아, 채연아. 그거야 나도 알지. 근데 왜 그런 오해를 하는 거지? 오늘 병원 다녀오는 길에 아주버님이랑 여기서 마주쳤거든. 아, 맞아. 점심때 그랬댔지. 안 그래도 형이 메시지 보냈더라.
그때 둘이 잠깐 얘기하는 걸 형님이 보셨나 봐. 그걸 오해했는지 둘이 바람 피웠냐고 난리도 아니었어. 위자료 청구한다고도 그랬고. 그게 뭔 소리야? 내가 묻고 싶다. 무슨 상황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우선 지금 괜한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니까 잠깐 피해 있는 게 좋겠다. 알았어. 부모님께 연락해볼게. 가능하면 누구한테 마중 나와달라고 해. 형수님 화나면 물불 안 가리는 성격이랬거든. 일단 혼자 있지 말고, 알았지? 나도 오늘 집에 갈 테니까 그때 다시 얘기하자. 알았어. 그리고 형수님이랑 주고받은 메시지는 스크린샷 찍어둬. 아, 그래야겠다. 알았어. 바쁠 텐데 미안해. 괜찮아. 무슨 일 있으면 꼭 연락해. 형한테도 내가 연락해 둘게. 응, 고마워, 여보. 아니, 동서, 지금 어디야? 혹시 저희 집에 오신 거예요? 당연하지. 내 남편이랑 바람 피웠으니까 대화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집에도 없고 이게 뭐 하는 거야? 제가 한동안은 집에 없을 예정이거든요. 뭐? 그리고 계속 말씀드렸는데 전 바람 피운 적 없어요. 제 남편을 많이 사랑하는데 뭐하러 다른 남자를 만들겠어요? 내 남편이랑 바람 피워놓고 그딴 식으로 눈속임하는 거야? 피하지 말고 정정당당하게 나오라고. 그럴 필요 없다고 저희 남편이 그랬어요. 뭐? 이번 일은 남편이랑도 상의했거든요. 제정신이 아니야. 아내 외도를 돕는다고? 무슨 말을 해도 안 통하니까 연락 그만할게요. 저는 바람 피운 적 없거든요. 동서, 오랜만이야. 네, 형님, 오랜만이네요. 아기 태어났다며? 축하해. 네, 감사합니다. 너 설마 내가 진짜로 축하해줄 줄 알았어? 형님 혹시 아직도 의심하시는 거예요? 당연한 거 아니야? 오히려 동서가 임신했다는 소식 듣고 기회라고 생각해서 출산하기만을 기다렸거든. 기회요? 그야 도련님은 불임이잖아. 그니까 네가 낳은 애는 내 남편 애라는 소리지. 당장 친자 확인할 거니까 각오하고 있어. 형수님, 접니다. 오랜만이네요. 뭐야? 지금 채연이랑 같이 있어서 메시지하는 걸 봤어요. 잠깐 채연이 핸드폰으로 말씀드릴게요. 그러시든가요. 도련님도 진짜 사람 좋네요. 자기 형이랑 바람나서 애까지 낳은 아내를 감싸다니 마음이 태평양이세요? 아무리 불임이라도 그렇지 애가 그렇게 갖고 싶었어요? 제가 직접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뭐를요? 불임은 제가 아니라 채연이에요. 뭐요? 그리고 채연이가 낳은 애는 제 애가 확실합니다. 어떻게 확신해요? 저희 계속 불임 치료받고 있었거든요.
불임 치료요? 그럼 지금 낳은 애는... 맞아요. 인공수정했거든요. 제 아이가 아니면 누구 아이겠어요. 뭐라고? 아무리 그래도 그게 동서가 제 남편이랑 바람 피운 게 아니란 증거는 못 돼요. 좀 궁금했거든요. 형수님이 왜 자꾸 형이랑 채연이를 바람으로 몰고 가는 건가 하고. 백주대낮에 둘이서 만났다니까요. 사진도 찍었어요. 확실히 바람을 증명할 수 있는 사진인가요? 둘이 같이 찍혔어요. 형수님, 채연이는 그날 오전에 산부인과 통원 기록도 남아있고요. 형도 회사 출입 시간이 기록돼 있거든요. 채연이랑 얘기를 마치고 10분 뒤에 회사에 돌아왔더라고요. 아직도 둘이 바람 피운 것 같으세요? 사진이 있다니까 그러네. 형한테 그 사진이 뭔가 물어봤는데 대낮에 사람들 많은 역 앞에서 얘기 나누는 사진이던데요. 바람 증거가 되긴 어려울 것 같네요. 그건... 이 일로 형도 들들 볶으셨나 본데 애초에 바람 피운 적도 없는 사람을 몰아세워서 다툼 끝에 지금은 서로 별거하고 있다면서요? 바람 피웠는데 당연하죠. 정말 고집이 세시군요. 저희는 형수님을 명예훼손으로 고소할 수도 있어요. 뭐? 고소요? 도련님! 그렇게 허위 사실을 주장하고 있잖아요. 거기다 형수님이 쓸데없이 몇 달이나 난동을 피웠는데 형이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줄 알았어요? 뭐? 쓸데없는 난동? 형이 집을 나온 지 이틀이나 지났는데 아직도 모르고 계셨어요? 집에서 나왔다니 무슨 말이에요? 짐은 시간 날 때 간간히 뺀 모양이에요. 그 집 계약도 다음 달이면 끝날 거고요. 무슨 말이에요? 못 믿겠다면 형 방을 확인해 보시죠. 이게 뭐야? 남편 방이 텅텅 비었잖아! 확인 다 하셨으니까 이제 얘기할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바람 피운 건 형이 아니라 형수님이시죠. 뭐? 뭐라고요? 진짜 뚫린 입이라고. 이제 와서 얼버무려도 소용없어요. 형수님이 형의 외도를 의심했을 때 형 나름대로 짚이는 게 있었는지 흥신소에 의뢰해서 이미 형수님 불륜 상대 신분을 알아냈어요. 흥신소라고? 명백하게 외도를 증명할 사진과 녹음 파일, 영상, 증거를 빠짐없이 모았다는데요? 잠깐만! 두 사람의 외도를 거짓 주장한 건 자기한테 유리하게 이혼 얘기를 진행시켜서 형과 채연이한테 위자료를 뜯어내려고 한 거였죠? 그딴 생각 안 했거든요? 증거가 있거든요. 뭐요? 형수님이 형 차를 멋대로 썼을 때 블랙박스에 불륜 상대랑 나눈 대화가 다 녹음돼 있어요. 뭐? 블랙박스라니? 마침 좋은 사진을 찍었다. 이걸 증거로 남편을 유착 배우자로 몰아서 위자료 잔뜩 받자. 뭐 이런 대화를 나눴죠? 그건...
요즘은 기술이 참 좋다니까요. 블랙박스로 사고뿐만 아니라 불륜까지 잡아내고, 그리고 형이랑 형수님 이혼은 이미 성립됐어요. 뭐요? 허위 사실을 주장하면서 형수님이 내민 이혼 신고서에다가 형이 나머지 부분을 작성해서 제출했더라고요. 저, 도련님, 잠깐만요. 잠깐이고 뭐고 이제 슬슬 그쪽에 형이 선임한 변호사가 찾아갈 겁니다. 형수님 부모님께서도 이번 일로 화가 많이 나셨는지 동석하신다고 합니다. 방금 뭐야? 누가 초인종을 울렸는데? 마침 타이밍이 좋았군요. 도망치지 말고 잘 상의해 보시죠. 형은 이미 이사와 이직 준비를 마쳤고 전화번호도 바꿨어요. 형수님은 무슨 수를 써도 형에게 연락할 수 없었죠. 형의 변호사가 위자료에 관한 얘기를 전달했지만 위자료는 못 낸다. 오히려 자기가 받아야 한다고 재산 분할을 해달라며 난동을 피우는 형수님은 아버지께 호되게 혼났다고 해요. 겨우 위자료 지급에 동의했다네요. 그리고 불륜 상대도 유부남이었는지 그쪽 아내분한테도 위자료를 청구당했답니다. 형수님과 불륜 상대는 서로 책임을 떠넘기면서 자기 위자료를 상대방이 내야 한다며 대판 싸웠고 결국 파국을 맞이했답니다. 부모님에게 의절당한 형수님은 밤일을 하면서 위자료를 지급하고 있다네요.